아, 근데 아씨, 너무 즐거운 경험을 선사해주고 있어.
아, 다른 거 타볼게.
응.
내 거 없어?
어, 지금 없어.
오케이.
저 트레일러 넘어져 있는데?
아,
아, 진짜 레전드로 웃기다. 야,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laughs> 우와, 야, 야, 이번에 그 저 뒤에 뭐 트레일러 달고 오고 있냐?
아니, 그냥 오고 있는데?
뭐야, 야, 야, 야.
얘 왜 이래?
<laughs> 괜찮겠지? 어, 오른쪽으로 지나갈게. 무서워. <laughs> 어.
일단 안 부딪혔어.
어. <laughs> 오, 야, 야, 잠깐만, 안 돼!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와, 레전드다.
아, 아, 벗고 하자.
같이 복구할까?
<laughs> 짜증나네.
<laughs> 개웃기네. <laughs> 아니, 나 이제 짜증도 안 나. 어이가 없어서 웃겨 죽겠어. 어, 괜찮아.
음,
왜 저랬던 거야 도대체? <laughs> 아, 니 그 뒤에 바퀴가 심하게 흔들리더니 날, 나무 한 그루를 그냥 뽑아가지고 나무가 날 쳤어.
어,
그래서 날아갔어. <laughs> 레전드다 진짜. 어디서 데미지 입는 소리 나는데?
음.
와, 세상이 조용해졌다, 야. <laughs> 아!
아. 네.
오우씨.
막어.
아씨, 깜짝이야.
<laughs>
<laughs> 빨리 가요. <laughs> 아, 여기 지나갈 때 너무 무서워. 트라우마 생겼어. 아, 너무 웃어가지고 가슴이 너무 아파. <laughs>
응?
응? 이쪽인가?
어? 살아있고, 트레일러. 좀 떠있는 것 같지?
떠있는 게 맞을 수도 있어. <laughs>
오케이.
오우씨. 어? 뭐야? 이거 뭐지? 어!
<laughs>
<laughs> 뭔가 했네. 아, 트레일러였구나.
리젠.
어?
어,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아.
아, 좀 일어서 주세요. 아이씨.
됐다.
으아!
<laughs> 드리프트 하는데?
어, 뒤에 있는 트레일러가 넘어지면 나도 넘어져.
트럭이 가벼워가지고.
오케이. 좋아. 놓고.
뭐지, 나는 왜 클리어된 걸로 안 떴지? <laughs>
어?
나 왜 클리어된 게 안 떴지?
네, 클, 클리어 안 했어, 아직.
아, 그래?
차를 끌고 와야 돼. 여기에 그, 보이나? 스카우트가 하나 숨어있어.
음.
여기에.
아, 아, 저 타타린.
이 녀석을 붙여야 해. 근데 생길 수도 있겠네, 복구하는 거라서.
내가 복구해봐야 되나?
근데 어떻게 꺼내지, 얘를? 아, 이 차 너무 힘이 없네. 아.
어, 날 밝아온다.
근데,
<laughs>
일어나.
아빠! <laughs>
일어나!
일어나, 아빠!
이런 데 있어. 아, 이게 어떻게 꺼내지? 크레인으로 꺼내야 되나?
기다려봐, 도와주러 갈게. 나도 이제 배달 끝났어. 오케이. 어디야, 저기? 아, 거기구나.
어어어.
이, 이거만 깨면 끝인가?
Yes. 그것만 깨면 이제 메인 하나 남을걸?
아닌데?
어?
네고로스랑 채석장이 하나씩 있는데?
찾아봐야지 이제 어디 있는지 그냥.
문제의 십 대들 안 했어, 우리.
아, 그것도 뭐 차 복구하는 거.
어, 평화주의자. 차량을 빼내서 수리해주세요. 아, 이거구나, 그게.
차 수리하는 거 내가 수리하니까 튕기지 않았으니까 내가 한번 수리를 해봐야 되나 싶기도 하다. 지난번에 안 튕겼잖아.
저거랑 사라진 기구. 장비를 찾아서 부두에 배송하기 해주십시오가 무슨 말이야?
<laughs>
배송하기 해주십시오.
내 눈앞에 버그의 잔재가 남아있는 것 같은데 저 위에. 어우 야 씨, 스프링.
일단 오고, 오고 있어봐. 난 메인, 메인을 마무리하러 가볼게.
오케이. 와, 기어 이제 키보드로 조작할 수 있으니까 세상 편해졌어. 와, 여기 뭐야? 왜 이래? 야!
어?
이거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어, 왜 트레일러 아직 있냐, 거기? 내가 가져왔는데, 그거?
이거 뭐임? 이거 클리어한 거야?
내가, 아니, 지금 여기, 여기 가지고 있는데, 내가?
씨, 나 윈치 걸면 안 되겠다. 이거 윈치 걸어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 있어, 지금.
그래?
그거 저걸로 고치려고 갖고 온 건데?
뭐지? 미쳐버리겠네 진짜.
사실 아까 저게 버그 날 때 옆, 같이 옆에 있던 애야.
아이고. 아, 아까 끌고 가던 개구나.
음. 쟤도 아마 처리를 해야 될지도. 아, 아. 진짜, 진짜. 나 만들었는지.
그러니까.
사실적으로 만들어놨어.
<laughs> 극찬.
근데 이 맵에서만 버그가 있는 거 보니까 약간 맵 문제인 듯.
그지?
다른 맵에서는 안 그랬잖아.
음. 아니면은 우리가 플레이하는 도중에 패치하면서 새로운 <laughs> 버그들이 깜짝 서프라이즈로 추가된 걸 수도 있지.
예?
뭐야?
메인 미션 끝.
와, 메인 미션 끝. 우후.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아, 하지 마.
되게 특이하다 여기 지형 진짜.
특이한 길로 오고 있어, 너가.
아 그래? <laughs> 할 말이 없구만. 이제 꺼내면 되는 건가?
내 꺼내서 갖다 놓은 다음 고쳐야 돼. 근데 위치가 참 좋은 곳에 있어.
그렇네.
나도 알았다, 다시. 아, 보자. 분리하고, 내가 뒤에도 한번 밀어볼게.
응, 근데 거의 다 땡겼어.
어?
뒤에 바위 때문에 그런 거야.
갑자기. 그래서 워크라이 해줄게.
잠깐만.
삼성 버프 걸어주고.
<laughs> 아, 이제 사이드 걸렸으면 좋겠는데 사이드 안 걸릴 거 아니야. 자, 위치를 바꿔야겠다. 땡겨야겠다.
아, 꼈어.
응?